빛내는 든든한 배경이 되도록.
엉망이어도 즐거웠어요. 하셨습니다. 아니 근데 뭐.
네모난 침대에서 일어나 눈을 떠보면 네모난
먹어봐. 맛있어. 이거 아니 이거 갖고 가.
아니 아니 아니.
응. 자. 왜 그래?
맛있어요.
응.
먹어, 먹어, 빨리 먹어.
그래.
먹을.
아니야, 아니야, 있어, 됐어. 내가 줬어, 쟤. 나는 이거면 돼, 봐봐. 나 이게 좋아해.
와, 씨, 되게 덥다. 아, 더워.
야, 거기 현이야, 거기 서서 뒤에 서 있어 봐. 그 뒷모습.
여기 사진 한 장 찍어, 여기서.
여기 이쁘다, 여기.
어, 여기 길.
너 찍어. 찍어, 하나씩 가. 애정을 담아서 찍어서 그런지 찍었네. 아, 좋다, 여기 좋다.
여기 좋다.
형 걸로 해?
아, 블로그를 예전에 열심히 썼었는데, 네, 안 한 지 좀 돼가지고.
이거는 들어와서 왼쪽 이거 쭉 와야 돼.